이천십삼 년 엘에이 세실 호텔에서 발생한 엘리사 램의 죽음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스물한 살의 캐나다 여학생이었던 그녀는 호텔 옥상의 물탱크에서 발견되었죠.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녀의 마지막 모습을 담은 엘리베이터 CCTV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속 엘리사는 마치 누군가와 대화하는 듯한 이상한 손동작을 보이고 엘리베이터 밖을 두리번거리며 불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때로는 구석에 숨는 듯한 행동을 하다가도 갑자기 엘리베이터에서 뛰쳐나가기도 했죠. 전문가들은 그녀가 조현병 치료제를 복용 중이었다는 사실을 토대로 약물 중단으로 인한 정신적 혼란 상태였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녀가 어떻게 접근이 어려운 물탱크까지 도달했는지, 왜 그곳에서 발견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로도 제작되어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았으며 현대 사회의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